예, 이렇게 덱을 짜봤습니다. 예전부터 호두는 많이 쓰였죠. 그런데 요새 신캐들이 많이 나오면서 뭐 얼굴을 잘 안 비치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신캐를 신캐 시틀라를 데려와서 호두랑 붙여줬습니다. 어, 얼마나 더 강해졌을지 볼까요? 아이템을 이렇게 구성했고, 호두가 한번 나가면 적어도 한 세 방 이상 때려야 재미를 봅니다. 안 그러고서는 별로 재미를 못 봅니다. 왜냐? 진출 타이밍을 잡기 힘들거든, 호두가요. 주사위도 챙겨야 되지, 뭐 힐, 뭐 몸빵 되는 이런 힐도 챙겨야 되고, 투구 또 한 방에 보내려면 이런 것도 챙겨야 되고, 호두가 누크거든요. 저는 웬만해서는 비싼 무기를 안 끼워주는데 호두는 한 방 누크기 때문에 비싼 무기를 끼워줍니다. 나갈 때 확실히 조져놔야 되죠. 이렇게 구성했고, 진출 타이밍 잡기 힘듭니다. 어중, 어중간하게 나갔다가는 그냥 개피 보고 다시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비싼 고가의 무기들을 지어줬고, 어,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예, 돌아왔군요. 호두의 친구 행추. 호두의 단짝이죠.
천하의 영웅들에게 부끄럽지 않을지어다.
호두의 절친 행추와 시틀라리와 함께 하겠습니다. 행추는 뭐 인게임에서도 왕생당하고 뭐 비운상위가 뭐 이웃이죠. 예, 이번에는 좀 빠른 타이밍에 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주사위도 나왔겠다.
그럼 당연히 도와야지.
자, 시틀라리로 베개 던져주고,
봐줄 필요 없어.
준비가 완벽해야 일이 성사되는 법.
자, 또 주사위를 모아줍시다. 이제 행추 궁 쓰고 호두한테 주사위를 넘겨주도록 합시다.
넉말 깼네요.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넉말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즉시 성급!
상관없습니다. 그냥 빙결 풀려도 됩니다. 일단 행추 무조건 써주고,
음, 내가 나설 차례인가?
한번 감이니까 빙결 풀려도 됩니다.
일어나!
먼저 피한 주문 써주고, 드디어 나왔습니다. 호두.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요, 내가 누구? I say ho, you say do. 호두. 왕생당의 땅주. 예, 나왔습니다. 호두 과연. 하박연 깼어요. 하박연. 하박연이 때릴수록 계속 세지는 거 알죠?
잘 가!
가차없이 공으로 날려주고 피 채워주고. 위험하네 이거. 디루크 궁이 다 찼는데 상관없어요.
음, 내가 나설 차례인가?
주사위 없어서 다시 나갑니다. 궁 못 쓰죠? 세죠? 화박연입니다. 화박연.
패자는 말이 없지.
쟤도 한방이죠. 예, 강하군요.
전 모두를 지키고 싶어요.
호당주.